안녕하세요. 예촌루터교회 고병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역사 속에서 말씀하신 하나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암살 그 이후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강의를 통해서 헤롯이 살아남은 이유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로마의 제1대 독재관인 이 카이사르가 암살을 당하게 됩니다. 그의 충성스러운 부하였던 카시우스와 아들과 같이 여겼던 브루투스에 의해서 정말 어이없이 죽게 됩니다. 이것이 이후에 로마가 큰 병력을 맞이하지만 제2인자인 이 안토니우스와 또 아우구스투스가 서로 대립하다가 아우구스투스가 정권을 잡게 되고 카시우스가 꿈꿨던 팍스 로마나를 이루게 됩니다. 비슷한 시기에 1년이죠. 1년 후에 주전 43년에는 유대 땅의 실제적인 실권자인 헤롯 안티파터 2세가 암살을 당하게 됩니다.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좀 살펴보겠는데요. 그때 당시에 그 하스몬 왕조가 유대 땅을 계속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이 신구약 중간사의 이 하스몬 왕조는 굉장히 중요한데 아마 다음번에 이것도 자세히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스몬 왕가의 두 형제가 있었습니다. 힐카누스 2세와 아리스토블루스 2세가 있었습니다. 이 힐카누스 2세는 좀 우유부단하고요. 정치에는 어떤 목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장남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힐카누스 2세를 대제사장으로 좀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 아리스토블루스 2세는 야심가고요. 뭐 힐카누스 2세보다는 똑똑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서로 이제 왕이 되려고 이제 세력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을 이용한 사람이 바로 헤롯 안티파터입니다. 헤롯 안티파터가 누구를 지지하게 되냐면 힐카누스 2세를 지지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아리스토블루스 2세는 좀 다루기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겁이 많고 또 야심가가 아니었던 힐카누스 2세가 자기가 좀 요리하기, 좀 다스리기 쉽다고 생각해서 힐카누스 2세의 참모가 되어서 힐카누스 2세를 형식적으로 대제사장으로 삼고 자기가 실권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여기에는 물론 로마의 입김이 있어야 됩니다. 로마의 지지가 있어야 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누구냐면 이 폼페이우스입니다. 이 폼페이우스가 처음에는 누구를 지지하게 되냐면요, 바로 아리스토블루스 2세를 지지했습니다. 근데 이 아리스토블루스 2세가 의심이 많았어요. 자꾸 들려오는 소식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잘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힐카누스 2세가 다시 누구예요?
폼페이우스에게 뇌물을 주면서 왕권을 노리고 있다. 뭐 이런 소식이 자꾸 들어오니까 권력의 위험을 느끼고 밤과 낮을 잠을 못 이루고 고심하다가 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유대 땅에 예루살렘에 어떻게 해요? 성벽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이 폼페이우스는 자기에게 대적한다라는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왜 그러냐면 성벽을 쌓는 것은 적의 침입을 막고 제대로 공격하기 위해서 성벽을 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폼페이우스가 이 예루살렘을 직접 쳐들어와서 유대 땅을 다시 점령하게 됩니다. 그때 임명한 게 누구였냐면 이제는 힐카누스 2세를 대제사장으로 삼았고 이 안티파터를 유대의 행정관으로 삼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안티파터에게 위기가 닥쳤죠. 뭐예요? 그와 폼페이우스와 대적관계에 있었던 카이사르가 이 폼페이우스를 이기게 됩니다. 이 폼페이우스가 이 알렉산드리아까지 도망가게 되는데 결국 대세는 뒤집어졌다고 생각해서 그의 부하가 바로 이 폼페이우스를 암살하게 됩니다. 카이사르가 이 알렉산드리아에 확인하려고 온 거죠. 로마 군대 한 4,000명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 이집트에서 갑자기 22,000명 정도의 군사가 반기를 들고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비록 카이사르가 전쟁에 능하지만 4,000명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한 위기 가운데 있었습니다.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헤롯이 그 전에 누구 편이었어요? 카이사르의 반대편이 이 폼페이우스의 편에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카이사르가 별로 탐탁하게 여기지 않고 있었어요. 근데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누구예요? 이 헤롯 안티파스 2세가 누구예요? 나바테안 왕국. 이 왕국의 군대 3,000명을 이끌고 원조를 받고 도움을 받고 쳐들어가게 됩니다. 도우러. 그래서 바로 이 카이사르와 합세해서 이집트 반란군을 어떻게 해요? 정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카이사르가 이 헤롯 안티파스를 안 예뻐할 수가 없죠. 이제 적으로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선물을 주게 되는데 바로 헤롯 안티파스를 뭐예요? 로마의 시민권으로 인정하게 합니다. 그리고 유대의 행정관이 아니라 유대의 행정장관으로 승격을 해줘요. 그러니까 권력이 더 크게 되고요. 그의 아들 헤롯 대왕, 예수님 때 왕이었던 이 헤롯을 갈릴리어 총독으로 임명하게 되고요. 또 사마리아의 군수 통치자로 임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 헤롯도 그의 아들, 우리가 익히 아는 헤롯이 유대 땅에 엄청난 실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유대 땅이 로마와 지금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로마의 실권자에게 어떤 생각에 따라 유대 땅의 이 실권자가 바뀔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이야기했죠. 주전 44년에 뭐예요? 카이사르가 어떻게 해요? 암살을 당하게 되잖아요. 그때 이 헤롯이 누구 편에 서게 되냐면 이 안토니우스 편을 서게 된단 말이에요. 이 안토니우스가 저기 전쟁에 나가려고 했을 때 자기도 나가고 싶었어요. 근데 안토니우스의 내연녀인 실제적으로 나중에 결혼을 하지요. 클레오파트라가 그것을 이제 막았고 그게 다른 일을 시켰기 때문에 탐탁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클레오파트라가 이 헤롯을. 그래서 전쟁에 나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뇌물을 안토니우스에게 주게 됩니다. 근데 악티움 해전에서 누가 이기게 됩니까? 이 아우구스투스가 이기게 됩니다. 이제 헤롯은 뭐예요? 안토니우스 편에 선 헤롯을 죽이는 게 상식적이죠. 폐위시키는 게 상식적이죠. 이런 위기에 있었는데 이 헤롯이 이제 로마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아우구스투스 앞에 서게 됩니다. 그때 이 헤롯이 솔직하게 이제 뭐 뇌물을 줄 수도 없고 뭐 아무 더 이상 다른 술수를 쓸 수 없었기 때문에 헤롯이 그냥 정정당당하게 부득치게 됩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저는 안토니우스의 편입니다. 저는 악티움 해전에 나가려고까지 했습니다. 뭐 저는 안토니우스에게 많은 군자금을 주었습니다. 다른 아우구스투스가 안토니우스를 이겼을 때 많은 동방의 제후들이 아우구스투스 편에 섰지만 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아시겠습니까? 저는 한번 주인을 삼으면 끝까지 충성을 다합니다. 그리고 저는 어쩔 수 없이 안토니우스에게 충성할 수밖에 없는 그 사정을 아우구스투스도 알고 있으라 생각이 듭니다. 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다면 제가 늘 그랬던 것처럼 저는 그 주인에게 평생 충성을 다할 것입니다.
이게 통했는지 이 아우구스투스가 그때부터 헤롯을 이제는 유대의 왕으로 여러분 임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34년간 이 유대 땅에 통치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헤롯이 어떻게 해요? 한번 주인을 삼으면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충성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한 분만 우리가 충성을 다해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보내신 그곳이 좀 어렵다고 해서 자꾸 우리가 충성심이 사라지고 우리 일을 게으리하고 쉬운 곳으로 찾아다니는 그런 불충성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그곳에 하나님만 믿고 우리가 충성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일으켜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헤롯은 사람의 주위를 왔다 갔다 섬겼지만 우리는 뭐예요? 그러지 않아도 돼요. 어떤 환경과 상황의 변화에 따라 카멜레온처럼 변하지 않아도 돼요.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는 한 분 하나님만 잘 섬기면 그 하나님이 알아주시고요. 때가 되면 일으켜 주시고요. 우리를 충성되이 여긴다라고 말씀하시고요. 우리를 다시 세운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헤롯에게 배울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의 충성심을 우리가 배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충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